이십 세기 초 여성들은 몸을 조여오는 코르셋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숨을 쉬기 어려웠고 움직이는 것조차 불편했죠. 그러나 한 여자가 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그녀는 단순한 디자이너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혁명을 만든 사람이었죠. 이 여자의 이름은 가브리엘 코코 샤넬. 일 장 가난한 소녀 세상을 꿈꾸다. 코코 샤넬 본명은 가브리엘 샤넬. 그녀는 천팔백팔십삼 년 프랑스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유년 시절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그녀는 수도원에서 자라며 가난과 외로움을 견뎌야 했죠. 그러나 이곳에서 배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바로 재봉 기술이었죠. 그리고 그것이 그녀의 운명을 바꿉니다. 이 장 여성의 자유를 꿈꾸다. 당시 여성들은 화려한 드레스와 불편한 코르셋을 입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샤넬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여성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었죠. 그래서 그녀는 움직이기 편한 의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장식 대신 심플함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죠. 이게 정말 패션이 될 수 있을까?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사람들은 열광했습니다. 이제 여성들은 코르셋을 벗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죠. 패션은 사라지지만 스타일은 영원하다. 삼 장 샤넬 넘버 파이브, 세기의 향수를 탄생시키다. 천구백이십일 년 샤넬은 단순히 옷을 만드는 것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한 가지 특별한 것을 만들기로 결심했죠. 바로 여성을 위한 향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샤넬 넘버 파이브입니다. 마릴린 먼로가 잠잘 때 샤넬 넘버 파이브 한 방울만 뿌리고 잔다고 말하며 이 향수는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됩니다. 향수 없이 여자는 미래가 없다. 사 장 세상을 떠난 후에도 남은 유산. 천구백칠십일 년 코코 샤넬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이름은 영원히 남았죠. 지금도 샤넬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브랜드가 아니라 하나의 아이콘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녀는 여성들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했습니다. 자유롭게 움직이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코코 샤넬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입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다. 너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 우리는 과연 남들이 만들어 놓은 틀 속에 갇혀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 샤넬처럼 우리도 스스로의 삶을 디자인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공은 자신을 믿는 순간 시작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